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어, 시월 삼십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어, 부곡 주차장에 차 대놓고 어저께 자고 이제 지금 저 오더 하나 받아가지고 영상 열었는데요. 에, 그 부곡 고려에서 상차해가지고 김포 <laughs> 김포 작업하러 가야 됩니다. 자, 복덩이요 지금 주차장에 요 대놓고 어저께 잤거든요. 그래도 오늘 오다가 <laughs> 좀 일찍 나왔네요. 그래도 오늘 또 뭐 삐리하다고 사무실에서 아침에 연락하니까 오늘 또 삐리한데 골치 아프네 하더만은 이게 하나 나왔어요. 근데 이게 코스가 김포라 김포라 별로 좋아, 좋아 안 하는 오다죠. <laughs> 에 근데 뭐 지금 찬밥 더운 밥 가릴 때가 아니니까 가야죠. 갔다 와야죠. 어저께 이천 물류 창고에 오후 세 시 차가 와가지고 내려주고 요 오니까 네 시 반 됐더라고요. 그래 빈통 반납하고 잤습니다. 조출도 없더라고요. 그 막 일이 없어갖고 이틀씩 잔차도 있고 이래가지고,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저도 오늘 또 야, 씨, 오늘 또 잘하면 못 가는 거 아니야? 이제 이러고 있었는데 근데 이게 한 발에 나왔네요. 근데 아유, 김포라 위로 올라가야 되고 기름 빨고, 에휴, 그렇지만 어쩌겠습니까? 또 일이란 게 없으면 없는 대로 해나가야죠. 자, 부곡 고려 상차로 갑시다. 전송은 날라왔던데 밤에는 여기서 대놓고 앉았어요. 여기는 원래 주차장에 지정된 차가 있어갖고 원래 대지 있었는데 요 오니까 그 어저께 반납하고 요 오니까 차 댈 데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 대한통운 옆에 대놓고 자고 아침에 여섯 시 오십 분 내가 일 나갔고 이제 차를 여기로 옮겨놨죠. 여기 이제 조출 떠놓고 나갔으니까 차들이. 그래가 이제 여기서 이제 딱 기다리고 있는데 오다가 나왔어요. 자, 부곡 고려로 가서 빈통 픽업하겠습니다. 오엔이 선산은 오엔이 부산 국제신항 가는 건데, 아유, 에이씨, 하차지라도 좀 북항이, 북항으로 되면 좋은데, 하차지도 신항이고 작업지도 김포고, 그렇다고 안 갈 수도 없고 여러분들한테 푸념이라도 해야 안 되겠습니까? <laughs> 요 대놓고 살살 걸어가서 카드 찍고 옵시다. 저 앞에 대놓고 그 가서 카드 찍어도 되는데, 아이고 또 차들 뒤에 따라와가 빵빵거리 사고 하면 사람만 바쁘고 내가 조금 걷더라도 안전하게 대놓고 살살 걸어갔다 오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 한시 작업이라 시간 여유가 좀 있거든요. 대기 바쁘면은 나도 저 옆에 대놓고 버덕 뛰어갖고 찍지. <laughs> 어, 전송됐네. 됐어, 됐어. 야드로 돌아갑시다. 이야, 만 끝내주네. <laughs> 좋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<laughs> 김포 <laughs> 쇼링. <laughs> 아이고, 그 차, 저 차 들어가는 데만 이상 없으면 뭐 가야죠. 그랬더니, 아, 우리 차들 뭐 많이 가가지고 괜찮아 이러네. <laughs> 아, 참 일이 없으니까 참. 시내바리, 시내바리 뛰는 차 만. 자, 복동아, 김포다, 김포. 뭐 차 들어가는 데는 이상 없다 하니까 슬슬 갔다가 내려가자. 쇼링이니까 뭐 짐이야 가볼겠지. 설마. 쇼링이 뭔고 아십니까? 쇼링이 저 중고차, 중고차 그거 실는 게 쇼링이라 그러거든. 근데 배차증에는 십오 돈이 적혀 있어. 아씨, 내가 그래가지고 지금 뭔가 모르겠어요. 에이. 근데 배차증하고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일단 야드 들어갑시다. 뜰게요. 음, 아침부터 야드가 복잡하군. 뭐야, 안에 거부터 뜨는 거야? 와, 저 안쪽 거부터 뜨는데 원밴을 딱 떠주네. 우연히 원밴이네, 안쪽 거는. <laughs> 원밴은 뭐 좋지, 니즈밴보다. 자, 상차하겠습니다. 깡통은 깨끗해 보이네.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자, 오엔이 원밴 하나 픽업해서 저 사무실 앞에 대놓고 점검하고 사진 찍고 실 받아갖고 김포로 출발합시다. 차 댈 데가 있네. 이게 이게 되면 되겠네. 어, 저 벤츠 저 씌워놨던 차 저거 꺼내왔네. 와, 저 밑에 저 칠을 다시 했는데, 밑에 뭐 하늘색 칠을 다시 했는데 머스크 마크 지우고 뭐. 자, 일단 자 컨테이너 점검하고 사진 찍겠습니다. 저거 사람 있을 때 한번 물어볼까요? 차 어떻게 된 건가? 안녕하세요. 아니, 차 오래 세워놨던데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?
아, 제 차가 아니에요.
아, 사람들이 하도 궁금해가지고.
아, 이게 머스크 차인데 안 가져가요.
예. 아, 그래서 지금 이제 운행 시작되는가 봐요.
모르겠어요.
아, 그 머스크 선사차구나 이게. 예. 아, 이게 저 머스크 선사에서 차를 빼놨는데 아직도 지금 잘 모르겠다네. 근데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네요. 자세한 이야기는 또 물어보기가 좀 그렇고. 그래서 머스크 선사에서 저걸 어떻게 차를 지금 빼놨다가 <laughs> 안 돼갖고 뭐 처분을 하는 모양인데. 자, 여러분 이 정도만, 이 정도만 알아도 어, 괜찮겠죠? <laughs> 전에 머스크 마크를 또 붙여놨더니 지금 보니까 머스크 마크를 지어놨네. 자, 일단, 일단 제 일부터 하겠습니다. <laughs> 콘 잠그고. 아씨, 깡통 깨끗해 보여. 오, 소링 작업하기에는 아까운 컨테이너네. 자, 사진 찍겠습니다. 아까 장난 참. 이 장갔는데 또 씨. 자, 옥동아, 실 받아올게. 장갑 벗어놓고. 자, 실 받아와야지. 인증샷 한번 찍고, 복동이. 요렇게 오엔이, 오엔이 하나 상차해가지고 실 받으러 갑니다.
자, 실 받았어. 이거 사진 찍어갖고 아까 컨테이너 사진 찍어갖고 같이 보내주고 갑시다. 복동아, 실 받아왔다. 가자. 김포 무슨 면이야? 아이씨. 대곶, 대곶면, 대곶면 대곶 북로네. 대곶면 저 위 아이가 대곶. 아휴, 김포도 씨, 저 고촌면 이런데 들어가는 입구 같으면 좋은데. 대곶면, 대곶면 저 위에. 이거 뭐 중고차 실는데 뭐 고촌면에 중고차 실는 데가 있겠나 그래. 아유, 저 대곶 저 바닷가 시골 그쪽이겠지. 자, 내비 검색하니까 칠십이 킬로미터 열한 시 사 분 도착 예정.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이 분. 와, 이거 한 시간 한 사십 분 걸리네. 칠십이 킬로미터 멀기는 머네. 아, 근데 이거 또 컨테이너 문을 한 번 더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고리, 고리 그게 확실히 있는가 확인을 해라 하더라고. 아, 컨테이너 새 거니까 있기는 있을 건데 그래도 확인하고 갑시다. 안전하게. 이 고리 어떤 걸 이야기하나 하면은 여러분들께 설명도 좀 드리고, 이 고리 있죠? 고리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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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리 고리 이게 중간중간이 한 일 미터 쭉 있거든요. 고리. 이 소링은 중고차를 싣고 바퀴에 매가지고 여기다가 딱 해가 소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고리가 없으면은 안 되는 거라. 이 고리가. 그래서 이 고리를 잘 살피고 가라 하더라고. 컨테이너 새 거니까 뭐 쫙 있네, 있기는. 쫙 중간중간에 딱딱 있거든요. 한 일 미터 간격으로 쫙. 자, 여러분들께 이것도 좀 설명드리고 하기 위해서 다시 확인했습니다. 컨테이너 세 개 돼서 좋습니다. 출발합시다. 복동아, 이제 진짜로 가자. <laughs> 진짜로 가자. 고리 확인 한번 했다. 약간 후진해 가지고 나갑시다. 됐시.
김포 그쪽으로 왜 차들이 안 갈라 하면은 지금 이 칠십 이 킬로미터 이렇게 올라가잖아요, 부곡에서. 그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부산으로 내려가니까 거리가 엄청나잖아요.
잠시 후 방향 우회전.
왕복으로 치면은 막 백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되잖아요, 여기까지 이렇게 따지면은. 근데 운임이 그 받침이 안 돼요. 운임이 조금 더 주긴 주는데 그 우리가 키로수 갔다 온 만큼 운임이 받침이 안 돼요, 솔직히. 그래서 이 근방에서 싣고 내려가, 경기 남부 지방에서 싣고 내려가는 게 엄청 훨씬 낫거든요. 그러니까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끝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오면 피곤하고 하니까 차들이 좋아 안 하는 거라, 솔직히.
도로에서 북아이씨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그래서 이게 김포 이런 데는 기피하는 코스예요.
잠시 후 우회전합니다. 이어서
그 이런 데를 운임을 조정해 갖고 이런 데를 운임을 많이 줘야 되는데, 솔직히. 뭐가 이런 게 보면 뭐가 잘못됐어. 같은 경기도다 해가지고 그 묶어가지고 운임을 측정하다 보니까 그런 거라. 거리는 엄청 멀거든. 솔직히 이게 김포 가는 것보다 저 가는 게 나아요. 저 포천 가는 게 나아요. 포천은 운송료 요율이 낮잖아요. 그리고 내려오기도 편하고 그 고속도로가 새로 생겨가지고. 김포 여기는요, 작업배가 나오려면 다시 이쪽으로 나와야 되는 거라. 그런 게 차 밀리지 막. 그래서 김포를 사람들이 싫어해요. 저도 별로 좋아 안 해요, 솔직히. 근데 일이 워낙 없으니까 이거 아니면 또 하루 더 자야 되니까 그냥 가는 거죠. 울며 겨자 먹기로. <laughs> 에헤. 그 여러분들한테 푸념이라도 이래 해야 또 기분이 안 풀리겠습니까?
미터 북옥아이씨
그죠? 힘을 주십시오. 여러분들께서 힘을 주십시오. 영상 보시고.
차로를
저는 여러분들의 응원을 먹고 삽니다. <laughs>
이어서
자, 부곡 톨게이트 화물하이패스 진입하겠습니다. 진입. 자, 오늘은 우회전 해가지고 또 위로 올라가는 우회전.
잠시 후 우회전.
여기가 경찰도 인정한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정체가 심한 장수 아이씨 부근입니다. <laughs> 저 우측에서 올라오는 차하고 막 짬뽕이 돼가지고 여기는 우리나라에서 손꼽는 정체 구간입니다. 경찰도 인정했습니다.
아유, 이거 또 사고까지 났네. 아유, 그것 때문에 더 복잡했구만.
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.
여기 도로공사, 도로공사 전화하고 경찰청 전화하고 몇 번 했습니다.
삼백 미터 사고
이 계양에서 장수까지. 고가도로를 하나 더 만들면 안 되나? 안 그러면은 화물 트럭을 일, 이 차선으로 가게 해달라. 건의를 막 엄청 했어요. 근데 다 또 그 대답을 들어보니까 또 그럴 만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도 포기했습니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심지어 내가 차선마다 차라리 저 차선 변경을 못하게 빨간 봉을 세워라. 그러면 차라리 저 아이씨 부근에 그것까지 건의를 했어요. 근데 또 그래 하니까 뭐라 하는 거 압니까? 혹시 차가 고장이 나든지 사고가 나든지 하면 그 차를 어떻게 빼낼 거냐. 또 그 말 들으니까 그 말도 일리가 있더라고요. 아유, 참. 물론 자기들도 연구를 많이 했겠죠. 차가 이렇게 워낙 밀리니까. 근데 우리 다니는 우리는 진짜 깝깝합니다. 이게 빠져나오는데 키로수 몇 킬로 안 되거든요. 몇 킬로 안 되는데 그냥 삼, 사십 분, 많이 밀 때는 한 시간 걸려버립니다. 여기 계속 출퇴근을 하는 사람들 어떻게 다니는 거 몰라. 아유, 면역이 됐겠지, 그 사람들도. 자, 남청라 아이씨 수도권 제이 고속도로로 갈아탑니다.
직진 방향 수도권 제이 입구로 진입하세요.
도로가 여기서 끊기네요. 내비만 믿고 오니까 지금 저도요 헷갈립니다. 뭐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.
일 킬로미터 앞 남청라 시에서 우회전 킬로미터 앞 칠십 미터 앞
자, 십구 킬로미터 남았고요. 열한 시 십일 분 도착 예정입니다. 자, 남청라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, 김포 방향입니다. 자, 수도권 제이 고속도로 본선 진입합니다.
까지 현재
이제 여기 오니까 생각났어요. <laughs> 여기가 저, 저거예요, 저거. 저 인천에서, 인천에서 저, 저 김포 가는 고속도로 그거네. 아이씨. 그거를 저 원래는 서해로로 인천 그 장, 저, 저 서창으로 해가지고 글로 와야 정석인데 지금 조난분기점으로 해가지고 차가 안 밀리니까 내비가 이쪽으로 돌렸구만. 아유. 자, 이제 쭉 가겠습니다. 김포 대곶 아이씨까지. 아라뱃길. 야, 참 깨끗하게 잘 해놨다. 양쪽으로.
배가, 배가 일로 들어간다는 거 아닙니까? 내비상으로 팔 점 오 킬로미터 열한 시 십일 분 도착이 돼 갖고 전화를 했거든요. 현장에 전화를 했더니 그 대곶 아이씨 빠져나와 갖고 넓은 데 대놓고 있으라. 지금 안에 들어오면은 앞에 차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대요. 그래서 그 작업하고 빠져나가면 전화를 준다고 김 대곶 아이씨 빠져나와 갖고 우측에 기다리고 있으랍니다. 거기가 길이 막 컨테이너 차를 막 대놓고 이런 상황이 아닌가 봐요. 대곶 아이씨 빠져나가가지고 우측에 대겠습니다. 자, 대곶 아이씨 진출합니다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코스는 대곶 아이씨에서 몇 킬로 안 되네요. 지금 삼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코스는 괜찮네, 괜찮기는. 우측에 대려니까 이거 하이패스로 들어왔는데 결제해 주세요. 예. 우측에 대려니까 그냥 이쪽으로 저 앞에 한 대 댈 데 있긴 있네. 바짝 붙이면 한 대 되겠죠.
삼백 미터 앞에 이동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여기 이 차 앞에 딱 바짝 붙이면 되겠네. 아이고, 전화 올 때까지 이어서 기다리겠습니다. 아따. 자, 차를 열어 댔습니다. 우측으로 바짝. 이제 저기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고 열한 시 십오 분 도착. 지금 열한 시 팔 분이니까 금방 이거 좌회전 하면은 금방인 것 같은데. 아, 직진이구나. 직진. 직진해가지고 조금만 가면 되는 모양인데, 어, 조금만 가면 되네. 앞에 차가 있다니까 전화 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삼십구 분인데요. 어, 연락 왔네요. 들어와서 그 대놓고 있으면 된답니다. 그 사진을 보냈는데 뭐 오르막이 이래 있는데 오르막에 그게 후진으로 딱 대놔라 하네요. 일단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자, 저 앞에 사거리에서 직진해 가지고 일 점 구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. 저 위에 공인중개사 저기를 후진으로 들어가란 말인가? 여기, 여기, 여기서 후진이 뭐 있대?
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여, 여기 후진이네. 요 오르막 여기 앞으로 쭉 빼가지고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앞으로 쭉 빼가지고 뒤로 저 오르막에 저기 되나라는 이야기네. 자, 후진으로 하겠습니다. 백미러 저 보이죠? 저의 오르막. 일단은 일단은 이 정도 올려놓고 사람 나오면 더 빼라 하면 더 빼고 그러면 되겠네요. 일단은 자, 이럴 때 놓겠습니다. 작업은 한 시 반부터 한답니다. 지금 이제 앞차 나간 거 점심으로 갔는가 봐요. 지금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사십구 분이네. 사십구 분. 자, 가서 문 따놓고 대충 한번 상황을 봅시다. 자, 복덩이 열어댔습니다. 저 안에서 물건이 나오는 모양인데 오르막을 뭐 어디쯤 올리, 올리갖고 대놔야 되는지 그건 모르겠고, 일단은 이 오르막에 주차를 시키나라 하더라고. 오르막에. 저 안에가 뭐 폐차장이요 뭐요, 뭐 장비도 있고 뭐 컨테이너도 있고 모르겠네. 이게 승용차 소링이 아니 모양이네. 승용차 소링이 아니 모양이네. 장비 저 저 저 중장비 쇼링이 모양이네. 중장비 쇼링. 아씨, 중장비 쇼링이 뭐네. 일단 문 따고 요 기다립시다. 승용차 쇼링이 아니고 중장비 쇼링이구만. 저기 승용차 쇼링이 아니고 중장비 쇼링이라. 아씨, 그래는 짐이 십오 톤 적혀 있구나. 중량이 십오 톤 넘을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. 아씨, 완전 예상을 빗나갔네. 내는 승용차 쇼링인 줄 알았더니 저 장비 뭐 장비 부품이나 안 그러면 장비 통째로 들어가든지 뭐 그러겠네. 에이씨, 쇼링이라 하길래 내는 승용차 쇼링인 줄 알았더만. 씨. 복덩아 <laughs> 또 쏘갔다. <laughs> 아, 나씨.
일단 기다렸다가 상차하겠습니다. 아씨, 내가 완전 착각했네. 차를 요 대는 게 아니고 저 컨테이너 저 있죠, 파란 컨테이너 그 옆에 도크로 대라네. 아씨, 아니 사진에는 아까 찍어갖고 오르막에 여기에 주차시키세요 하고 딱 그 글자까지 써가 사진 보냈더만은. 그러고 물어보니까 승용차가 맞대요. 승용차가. 그 지금 보기에는 중장비가 보이는데 승용차가 맞대요. <laughs> 참네. 자, 저 도크로 대겠습니다. 후진해 가지고. 자, 복덩이 도크에 이렇게 됐습니다. 안전하게. 장비 많이 서가 있죠. 됐어. 에이씨. 약간, 약간 일부러 띄었는데 복덩이 사시 기스나니까 일부러 띄었는데 또 바짝 붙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철판, 철판 이걸 깔면은 이래 돼도 될 것 같은데. 됐어요. 잘 됐네. 자, 실어주면은 싣고 나가겠습니다. 이게 장비 쇼링이네. 이게 장비 쇼링이네. 저 안에 저 승용차 있네. <laughs> 안에 저 딱 있네. 저거 실을 모양이네. 바퀴를 이래 분리시켜 가지고 실는 모양이네. 지게차가 들어가지고 차 네 대 들어간다네. 네 대. 비엠더블유 저것도 가네. 산타페 두 대, <laughs> 비엠더블유 한 대, 코란도 한 대 들어가는 거야. 아, 실내 지게차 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이래가 네 대를 밑에 두 대, 위에 두 대, 그런 네 대 딱 실는 거예요. 자, 이제 작업 시작했는데요. 저는 여기서 시, 실어주면 안전하게 부산 국제신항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하하하. <laughs>